직접 만든 도토리묵으로 도토리묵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아주 맛이 좋아요. 간편하게 만들었습니다. 육수물을 끓여줍니다. 대파 한 대, 양파 한 개, 건새우 한 줌, 다시마 두 조각, 디포리 열 개 정도. 육수물을 내줍니다. 삼십 분 육수를 내고 건져줍니다. 육수물에 국간장 한 스푼, 멸치액젓 한 스푼 넣고 소금 세 꼬집, 몸에도 너무나 좋은 도토리묵밥 완성했습니다. 간편하고 아주 맛도 좋아요. 영상을 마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